네, 안녕하십니까. 오월 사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은 시대의 소망 십삼 장 승리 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께서 바-, 광야에서 받으신 세 번째 시험에 대하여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마태복음 사 장 팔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세 번째 시험은 마귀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유혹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오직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시험은 심리적인 통로로는 이기심과 교만한 마음에, 또 신체적인 통로로는 눈과 입과 혀로 보는 것, 먹는 것, 말하는 것을 통하여 오는 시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의 소망 백이십구 페이지에는 예수의 세 번째 시험은 안목의 정욕을 통한 시험이었다. 예수의 눈은 지금 비할 데 없는 아름다움과 번영의 장면들을 주목하게 되었다. 그때에 유혹자의 음성이 들려왔다. 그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주면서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이렇게 유혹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대의 소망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직 그리스도의 사명은 오직 고난을 통해서만 성취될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회복하고 되찾는 것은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슬픔, 고난, 투쟁의 생애와 수치스러운, 수치스러운 죽임이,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온 세상의 죄를 지셔야만 한다. 그는 하늘아버지의 사랑에서 끊기는 일을 견디셔야 한다.
예수님께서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오직 고난, 고난을 통해서만 그리스도의 사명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지구의 소유권은요, 원주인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담은 관리자였죠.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서 지구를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거짓말로 인간을 범죄케 하고 그 죄값으로 지구를 빼앗아간 임시의 소유자였습니다. 법적인 소유주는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하셨을 때 사단은 더 이상 지구에 대한 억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었습니다. 지구와 인류는 십자가 사건 이후 온전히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고, 주님께서 이제 곧 이 지구를 찾으러 다시 이 땅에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예수님에게 절하면 이 땅을 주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요. 다니엘 사 장 십칠 절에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구하는 자에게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 나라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난광병에 걸려서 짐승처럼 칠 년을 광야에서 살다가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도 사단은 동일한 방법으로 유혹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하나만 나를 따르면, 하나님을 버리고 나를 따르면 이 모든 것을 줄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역사를 이끄신다는 사실입니다. 시대의 소망에 보면 이 세 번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여기에서 그는 사단이에요. 시대의 소망 백삼십 페이지. 사람들에게 자신의 주권을 승인하는 조건으로 이 세상 나라를 주겠다고 제의한다. 그는 사람들이 성실을, 사람들이 성실을 희생하고 양심을 무시하며 이기심에 빠지도록 요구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분부하신다. 시험이 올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시대의 소망 백삼십일 페이지에 우리는 유혹자의 세력에서 우리 자신을 구할 수 없다. 스스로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단은 인류를 이겼다. 그러므로 우리의 힘으로 대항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의 계교의 희생물이 될 것이다. 사단은 이 능력 있는 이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피난처를 구하는 가장 연약한, 연약한, 연약한 자들 앞에서 떨며 도망할 것이다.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예수님께 피하는 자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 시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예수 안에서 피난처를 찾으라, 구하라 그것입니다. 시대소망 삼십, 백삼십 페이지엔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시험을 대항하여 사단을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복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거두셨다. 그는 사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께 순복하고 믿음을 통하여 마귀를 대적할 때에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세 번째 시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순종과 믿음을 통하여 마귀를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시험이 올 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피난, 피난처를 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마귀를 대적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승리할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오월 사일 수요일 기도 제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월 달에 있을 행사들, 주말 부흥회, 또 봉헌식, 전도회, 또 침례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은 수요 중보기도반이 있습니다. 아, 수요 중보기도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일상에서의 코로나 회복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빠른 아, 평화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일 아시는 것처럼 원주 지구의 새하늘교회가 화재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반주가 멈출 때까지 함께 기도해 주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